안녕하세요. 슈퍼스타 강다니엘 tutorial 안내를 맡은 미스터 K입니다. 다니티 여러분, 집중하세요. 슈퍼스타 강다니엘을 즐기기 위한 게임 플레이 tutorial 지금 시작합니다. 게임 플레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ready 버튼을 눌러볼까요? 이 화면에서 노래를 고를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난이도를 선택할 수 있어요. 마음의 준비가 완료되었다면 스타트! 게임이 시작되면 노래 리듬에 맞춰서 노트가 내려옵니다. 다들 아시죠? 가볍게 터치! 화면을 보면 카드가 돌아가며 점수를 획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카드가 없으면 획득되는 점수가 낮아요. 크, R카드. 점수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얼른 모아보세요. 한눈에 비교 들어갑니다. 역시 R카드가 최고죠? 화면 왼쪽 위에는 에너지 게이지가 있어요. 쉽게 말하자면 체력바입니다. 에너지 게이지가 모두 깎이면 game over가 되니까 주의해주세요. 미스 없이 플레이한다면 에너지 게이지에 rave 단계가 색으로 표시되는데요. 높은 단계일수록 보너스 점수가 높다는 점 잊지 마세요. 게임 플레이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슈퍼스타 강다니엘 재밌게 플레이하시고 멋진 카드 많이 많이 모으시길 바랄게요.